예슈아 안에 하나님이 있었잖아. 근데 예슈아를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니까 다시 예슈아님이 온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예슈아가 미리 말한 거야. 뭐라고? 누군가가 나타나서 예슈아라고 하면 그는 거짓된 자다. 그거야. 예슈아가 자기 자신을 하나님으로 만든다는 미래의 기독교 카톨릭을 보고 예슈아가 다시 와서 나 예슈아라고 하는 애들을 믿지 마라 라고 한 거야. 왜? 그러면서 이 말을 던진 거야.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도 모르게 오시니까 하나님께서 오시면 너희는 받아들일 준비를 해라. 이 소리는 진짜 하나님이 육신으로 온다는 개념이 아니라 예슈아한테 부은 거와 같이, 보혜사 무함마드한테 부은 거와 같이, 아버지께서 보내신 존재한테 진리의 영을 봐서 걔가 나타나면 걔의 말을 들으라고 한 거야. 걔 안에 아버지가 계시니까. 이 뜻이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슈아를 기다릴 게 아니라 예슈아 안에 있었던 하나님을 기다려야 돼. 그러면 하나님은 모든 비밀을 다 알지. 어떤 비밀? 아담 약속, 노아 약속, 아브라함 약속, 이삭 약속, 야곱 약속, 지금과 같이 이 모든 거. 그래서 티토도 악이 들어있지만 악천사의 개념도 있지만 선천사의 개념도 있기 때문에 요 티토서를 풀어줄 하나님이 나타나실 거다라고 미리 서에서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서의 내용이 시작이 이거잖아. 다시 장절 첫, 첫 번째 절로 가면, 자, 일 장으로 가면, 그래서 이 날이 있는 거예요. 자신이 정하신 때에 그의 말씀을 선포로 드러내시니.